안녕하십니까. 어, 아파트 반값에 사자 하는 어, 제목으로 어, 강의할 어, 저는 음, 특수경매훈련단장 아, 유치권 콜럼보입니다. 부제목으로 집값의 반등기가 시작됐다, 이렇게 쓰여져 있죠. 이건 이제 집값이 다시 지금 떨어졌던 게 이제 떨어지는 걸 멈추고 다시 올라간다는 얘기인데, 어, 지금이 이천십삼 년, 음, 이천이십삼 년 사월입니다. 어, 이게 이제 뭐 예를 들어 가지고 사월부터 올라갈 수도 있고 오월부터 올라갈 수도 있는데, 어, 지금 수도권, 서울과 수도권은, 음, 지금 뭐 떨어진 만큼 떨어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반등기가 시작될 텐데, 이게 뭐 정확하냐 정확하지 않냐, 어, 이게 제가 보기에는 집값 반등기, 이제 집값이 다시 오를 때가 됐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근데 이제 원칙적으로 우리들이 이제 알고 있어야 될 그런 점들이, 우리가 이제 지금 이십일 세기죠. 천구백사십오 년 그 해방부터 지금 이제 만 칠십팔 년이 돼가고 있습니다. 이 만 칠십팔 년 동안의 그 기간 동안에 집값이 내린 적이 없습니다. 또 내리는 적이 뭐 전혀 없었던 게 아니에요. 있긴 있었는데 내리는 기간은 짧고 오르는 기간은 깁니다. 우리가 육이오 동란 때는 집값이 내렸습니까? 올랐습니까? 일시적으로 내렸겠지만은 육이오 동란을 통해서 물가가 말이죠, 엄청나게 오르는 통에 집값, 땅값이 전부 다 올랐죠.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경제적으로, 어, 정말로 그 경제 쇼크를 먹은 게 언제입니까? 외환위기 때죠. 아이엠에프. 이 아이엠에프 돈을 갖다가 수백억 달러를 빌려가지고 외환위기를 겪었는데, 이때 집값이 떨어졌는데, 집값이 여러분들 기억에 몇 년 동안 떨어졌습니까? 우리가 이제 이천, 아니, 천구백구십칠 년 십일월 십칠일 아이엠에프 시작이 됐는데, 어, 보면은 한 이 년 정도 집값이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천 년부터 다시 반등이 시작됐죠. 그리고 많은 분들이 리먼 브라더스 사태였던 이천육 년에 이때에 집값이 많이 떨어졌다 하는데, 이거 떨어진 기간이 말이죠, 한 육, 칠 개월밖에 안 됩니다. 그리고 또 집값이 또 오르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역사적으로 이렇게 볼 때는 집값이 떨어졌을 때는 뭐 그 기간이 쭉 이렇게 정해져 가지고 얼마 되지 않고, 집값이 이제 오를 때는 막 계속 오르고 있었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겁니다. 어, 우리가 이제 천구백칠십칠 년에 잠실 오 단지 분양할 때 분양가가 서른여섯 평 분양가 구백십만 원이었습니다. 구백십만 원이면 평당이 얼마입니까? 뭐 이십몇만 원이죠, 평당에. 뭐 그때 비하면 지금 집값이 몇 배 오른 겁니까? 참, 그 뭐 지금 천 배 같으면은 평당에 이제 이천 몇백만 원인데, 어떻습니까? 한 이천 배, 삼천 배 올랐다고 봐야 되겠죠. 그러면 이게 이제 천구백칠십칠 년에 이제 그, 부터 지금까지 그 몇 년이 지났습니까? 물론 이제 오십 년도 안 되는 그 기간 동안에, 사십, 사십오, 육 년 그 기간 동안에 백, 이백 배, 삼백 배 이렇게 그 오르는 게 부동산 가격입니다. 그런데 이제 오늘 이 강의를 시작한 이유는 우리 젊은 사람들이, 어, 지난 한 이, 삼 년 동안에 집값 때문에 굉장히 고생이 많았죠. 두 가지로 고생했습니다. 한 분은 뭐 영끌해서 집을 사가지고 집값이 떨어지는 통에 굉장히 고생을 많이 했고, 그 다음에 또 이제 또 다른 부분은 또 젊은 분들이 전세 자금 대출 받아가지고 뭐 전세 얻어가지고서 이 소위 그 뭐라고 하는 사람들이 그 전세 뭐 아니 그 뭐 빌라 킹 하는 분들한테 다 저거 해가지고 어 전세금을 갖다가 많이 띈 그런 순환이 있죠. 그래서 또 특히 우리는 그 부동산의 소유에 대해서, 특히 집의 소유에 대해서는 굉장히 민감하고, 이게 우리가 받은 디엔에이 자체가 집값을, 집을 갖다가 꼭 소유해야 한다 하는 그런 디엔에이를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집 없어 놓으니까 뭐 맨날 전부 다 이사 다니기 바쁘고 전세금 올려주기 바쁘고 그렇잖아요. 저도 이제 동생들이 네 명 있는데, 이 동생들이 그 제일 이제 제가 그 맏이가 돼가지고 동생들이 그 뭐 전세값 오를 때 이럴 때 외면할 수가 없고 해가지고 상당히 고충이 많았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애들이 제 막내까지, 예, 막내도 뭐 저기 삼 번에 열여덟 평짜리 아파트라도 하나 분양받고 하니까, 아, 세상에 이제는 말이죠. 전세값 올라가니까 뭐 이거 돈 빌려달라 하는 말 전혀 안 들어도 돼요.
어, 여러분들 다 같은 마음일 겁니다. 전세금 올라간다고 하는데 그 오를 때는 말이죠. 겁나게 올라가지 않습니까? 한 푼 두 푼 올라가는 것도 아니고 버는 거 가지고 다 메꿔도 모자라고 빚내고 이렇게 해야 됩니다. 그런데 지금 말이죠. 지금 아파트 반값에 살 수 있는, 살 수 있느냐? 지금은 살 수 있습니다. 지금은 살 수 있는데 이 반등이 말이죠. 딱 이렇게 시작되어 가지고 가파르게 올라가기 시작하면 그때는 반값에 사지겠습니까? 안 사지겠습니까? 그러니까 지금 이제 반등기가 시작될 이때에 여러분들이 집을 사는 것이 훨씬 더 내 집 마련을 하기에 쉽지 않느냐. 그래서 오늘은, 오늘부터는 제가 뭐 계속 해가지고 반값에 아파트 사는 기술, 이 노하우를 강의합니다. 어, 여기 있는 책들은 그 뭐 유치권, 뭐 법정지상권, 엔피엘 이런 특수 경매에 관해 가지고 제가 쓴 책들입니다. 필요하신 분들이 있으면 댓글로, 어, 주문하시면 됩니다. 뭐 좋아요, 구독, 추천, 이건 저한테 굉장히 힘이 됩니다. 어, 제가 이제 코로나 때문에 대면 강의를 쉬다가 삼 년 만에 대면 강의 시작합니다. 이 서초동 일오칠공의 이 번지, 일오칠공의 이 번지면 서초동 교대역에서 교대역 십사 번 출구로 나오시면 됩니다. 어, 여기에 보면은 일오칠공의 이 번지에, 어, 매일 옥션 방송이 있습니다. 삼 층에. 예, 옥션 방송, 어, 강의실에서, 어, 강의를 합니다. 사월 십이일 오후 두 시부터 두 시간씩 그렇게, 어, 강의를 합니다. 많이 참여해 주시면 참 감사하겠습니다. 자, 실전 아파트, 실제로, 실제로 반값에 사기입니다. 실제 반값에 사기. 음? 그 반값 아파트가 있느냐? 있어요. 뭐 어디에 있느냐? 많습니다. 자, 여기에 나오는 거는 제가 샘플로 해서 나오는 거는 부천시 상동에 있는 상동, 반달마을 상동 삼익입니다. 어, 인천지방법원 부천지원 이공이이 타경 삼칠구육오 부동산 임의경매 사건이죠. 자, 이 아파트는 감정가가 육억 천백만 원인데 전용 면적이 이십오 점 공팔 평입니다. 어, 뭐, 이 평형은 삼십 평형이라고 그러더라고요. 자기 대지권은 십이 점 칠이 평. 자, 감정가 육억 천백인데 최저가 이억 구천구백삼십구만 원입니다. 어, 지금 이제, 그, 이게 이제 감정평가 그거를 작년 칠월 달에 했습니다. 어, 그러다 보니까 요새는 가격이 조금 내려가지고 뭐 오억 사, 오천도 있고 오억짜리도 있는 것 같습니다.
아, 그러나 이제 여기에서 반등이 될 거라고 저는 이제 보고 있습니다. 이 아파트도 두 번 유찰이 됐습니다. 어, 한 번 유찰됐을 때 이제 사억 한, 사억 한 삼천만 원 정도 이렇게 됐죠. 이렇게 됐는데 이거 사람들이 왜 안 샀냐? 여기에서 세입자가 전입이 이천십팔 년 십이월 십칠일 날, 이십, 십이월 이십칠일 날 전입한 이순희 씨가 나 보증금 팔천만 원 있다. 어, 그래서 자, 이 경우에 말이죠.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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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세입자의 전입 일자가 근저당권 설정 일자보다 더 빠릅니다. 이게 보증금 팔천만 원 있다 되어 있는데, 이건 이제 그, 이걸 만약에 재판을 한다고 그러면은, 음, 이런 경우에 이제 세입자가, 어, 소유자가 아들이지만은 집 살 때 팔천만 원 줬는데 아직 못 받았다, 이런 얘기들을 주로 많이 합니다. 어? 그런데 이거는 그 얘기 자체를 못하게 되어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어, 바깥어른께서 세입자의 바깥어른 소유자의 아버지께, 아버지죠. 아버지가 오케이저축은행에 근저당 설정할 때에, 어, 우리는 여기에 아들한테 세를 들어있는 게 아니고 무상으로 살고 있다. 그 세는 없다 하는 무상거주 확약서를 제출을 했습니다. 어, 그래가지고 또 배당 배제를, 내가 배당 안 받겠다 하는 그런 또 확약서가 제출이 됐습니다. 배당도 안 받고 무상거주하고 있다고 한다면은, 자, 이분이 대항력이 있는 그런 분이겠습니까? 대항력이 있어가지고, 어, 낙찰인한테 전세 보증금 팔천만 원 달라고 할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당연히 할 수 없죠. 그런데 이것도 말로 할 수 없는 건 아무 소용이 없잖아요. 하면 또 어떡한데. 재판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그 재판하면은 이것도 또 막 이유대고 하게 되면은 뭐 증인 부르고 증거 제출하고 또 한 일 년 후딱 지나가 버립니다. 그래서 이게 이런 경우에도 집값도 많이 좋지만은 삼만 이천이백 원만 더 씁시다. 그래서 삼만 이천이백 원 들여가지고 인도명령 신청을 하면 됩니다. 자, 여기에 보면 이천이십일 년 그 이 등기부를 발췌한 것인데, 사월 이십삼일 날 이제 근저당 설정을 하고 또 이제 오케이저축은행에도 근저당 설정을 했는데, 어, 그 어머니가 전입한 날보다는 전부 다 근저당 설정이 늦죠. 어머니 이천십팔 년에 전입을 하셨으니까, 어, 이건 이제 우리가 이제 그 참고로 얘기한다면 이천십 년 십이월 이십사일 날 뭐 크리스마스를 맞이해 가지고 그걸 기념해서 이 집을 샀는지 이억 칠천오백만 원에 이 집을, 어, 샀습니다. 지금부터 이제 뭐 그 십이 년 오 개월 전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십이 년 오 개월 전이니까 뭐 그동안에 집값이 한 이 점 두 배, 한 두 배 정도 올랐네요. 많이 오른 건 아닙니다. 그래서 이걸 갖다가 확실하게 하기 위해서, 어, 지금 이제 그 소유자의 모친에 대해서는 부동산 인도변경 신청을 합니다. 그 부동산 인도변경 신청은 용지가, 어, 경매계 앞에 이제 문서 다이에 보면은 그 인도변경 신청 용지가 있습니다. 거기에 글로 써도 되는데, 예, 기왕이면 이제 여러분들이 이렇게, 어, 피씨로, 어, 해서 출력해서 가면은 보기에도 더 예쁘겠죠. 이 부동산 인도변경 신청하는 데는 삼만 이천이백 원이 들어갑니다. 이, 이 삼만 이천이백 원은 앞으로 뭐 내년에도 삼만 이천이백 원이고 그 후에도 삼만 이천이백 원이고 마르고 닳도록 삼만 이천이백 원은 아닙니다. 이 삼만 이천이백 원은 어떻게 이제 구성이 되어 있냐면 이 중에서 천 원이 부동산 인도명령을 법원에서 어, 해주는 법원의 인지대가 천 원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 지금 법원에서 요새 우편물을 송달, 특별 송달하는데 오천이백 원이 들어갑니다. 이것을 신청인한테 세 번 보내는 돈, 비신청인한테 세 번 보내는 돈, 합해서 여섯 번 보내는 돈. 오천이백 원 여섯 개니까 삼만 천이백 원이죠. 두 개 합치면 인지대까지 합치면은 삼만 이천이백 원이 됩니다. 자, 이것만 내면은 부동산 인도변경 신청 결정을 해주는데, 부동산 인도변경 신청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까? 내가 경매로 집을 샀으니까 지금 살고 계신 분한테 지금 집을 빼고 방을 빼고 나한테 부동산 인도하라고 해 주십시오 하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인도변경 사건 번호 쓰고, 어, 피신청인, 여기 피신청인 소유자 어머니이시죠. 별지 목록 기재, 이 사건 아파트의 점유를 풀고, 어, 경락인에게 점유를 인도하라 하는 그 말입니다. 신청 이유, 사실관계는 나는 경매 진행 중에 경락인은 잔금을, 어, 낙찰을 받아 잔금을 냈다. 그런데 이제 피신청인한테 이제 집 비워주세요 하니까 나는 이제 대항력이 있는 임차인이다 하고, 어, 안 비워주네, 안 비워주는데, 자, 이, 이 임차인이라고 하는 분은 이 대항력이 성립할 수가 없다. 그 이유는 뭐냐? 자, 이 사람은, 이분은 채무자, 소유자의 어머니입니다.
어, 채무자가 어머니하고 한 집에 같이 살면서 아버지도 살잖아요. 어, 어머니 아버지에게 집을 세를 놨다면은 이게 뭐 사실인지 아닌지 떠나가지고 우리나라의 관습적으로는 허용될 수가 없습니다. 결국 이 말은, 이 말은 뭐냐면은 그 아들내미 욕으로 먹히는 일입니다. 또 피신청인은 아들네 집에 있으면서 내가 아들네 집에 세를 들었다고 하면 안 되죠. 그래서 이거는 대항력이 있는 세입자가 아닙니다. 소유자의 아버지는 자, 소유자의 아버지는 이 대출 당시에 무상거주 확인서를, 어, 근저당권자에게 제출했습니다. 또, 어, 무상거주 확인서 제출하면서도 모두 제출했다고 했습니까? 어, 내가 그 저기 여기에서 배당금 받지 않겠다 하는 그런 것도 냈죠. 대한민국 대법원의 판례입니다. 이천십육 이사팔사팔일 건물명도 사건의 판결 요지를 보면은 경매 절차에서 낙찰인이 권리신고 및 배당 요구를 한 주택 임차인이 배당권자보다 우선한다고 신뢰하여 임차보증금 전액이 이 아파트를 판 매각 대금에서 배당되어 뭐라고 해야 이게 잘 안 읽어지네요. 자, 배당되어 자, 임, 뭐 임차 보증금을 받지 않는다는 전제 아래 매수 가격을 정하여 낙찰을 받아 주택에 관한 소유권을 취득한 임차인이 일 순위 근저당권자에게 무상거주 확인서를 작성해 준 사실이 있다면은 이런 사정을 들어 주택의 인도를 구하는 낙찰인에게 대항력을 주장하는 것은 신의칙에 위반되어 허용될 수 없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피신청인은 대항력 있는 세입자가 아니기 때문에 이 소유권자, 이 부동산 소유권자는 소, 소유권과 사용 수익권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방해를 당하면 방해물 배제 청구를 구할 청구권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배제 청구권의 일환으로 어, 인도명령 신청을 어, 하니까 어, 결정을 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이거는 인도명의 결정을 즉시 납니다. 어, 이 이제 그 사람을 불러서 어, 물어보는 신문 과정이 있는 경우에는 시간이 좀 걸립니다만 이건 신문 과정이 필요 없는 그런 사안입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인도명 결정이 쉽게 나고 어, 집은 어떻습니까? 최저가 비슷하게 사면 반값 비슷하게 사는 것이죠. 음, 이렇게 살 수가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엉터리 유치권을 가지고 유치권을 없애고 집을 또 반값에 사는, 아파트를 반값에 사는 어, 그런 노하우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 시간 강의를 마칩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